안녕하세요. 현천고등학교 삼 기 학생회장 박기정.
부회장 김연서입니다. 기정 학생, 현천고등학교에서 의미 있는 활동은 무엇인가요?
어, 당연히 저는 나들회의라고 생각합니다. 나들회의의 의미는 나 그리고 우리들이라는 의미로 현천고등학교 학생과 선생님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이 주에 한 번씩 자신의 의견을 민주적으로 말하는 회의입니다. 학교 생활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스스로 회의 안건도 내고 전교생이 모인 자리에서 용기 있게 자기 의견도 말할 수 있습니다. 생각하고 발표하는 능력도 기르고 학교 생활에 관심을 가질 필요성도 스스로 느끼고 하면 할수록 학교의 주인이 되어가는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은 우리 학교 학생들이 나들회의를 매주 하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사회에 나가든 어떤 문제에 부딪히든 자기 의견을 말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만큼은 꼭 배워갈 거라고 하십니다. 그렇기에 저는 나들회의가 저희 현천고등학교의 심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은서 학생에게 현천고등학교에서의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꿈 넘어 꿈 활동과 꿈날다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꿈 넘어 꿈은 자신의 꿈을 찾아가는 과정으로 어, 단순히 자신의 꿈을 찾는 과정을 넘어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과정입니다. 매주 수요일에 일곱 시간씩 운영하며 멘토를 찾아 직접 현장에서 활동하는 것이 중점 내용입니다. 학생들이 저마다의 관심에 따라 관련 직업 현장에서 멘토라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며 수행하는 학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꿈날다는 꿈을 발표하는 날 다함께로서 각자가 일 학기 동안 꿈 넘어 꿈 시간에 활동한 내용을 정리하여 발표함으로써 한 학기를 스스로 정리하고 학생들과 선생님으로부터 피드백을 받아 다음 학기를 준비하는 교육과정입니다. 또 저희가 알려드려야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어, 각 학급마다 주제가 있습니다. 일 학년은 존중, 이 학년은 자람, 삼 학년은 나눔이라는 의미입니다. 일 학년은 많은 협력활동과 의사소통 수업 등 서로를 알아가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각자를 존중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학년은 일 학년 때 배운 공동체의 바탕을 두면서 개인의 성장, 즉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나의 꿈은 무엇인지 등 개인의 자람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 학년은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각자가 성장한 자신을 학교 친구들과 후배들을 넘어서 학교 밖에서 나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천고등학교의 교육 목표는 무엇인가요?
현천고등학교의 교육 목표는 앎과 삶이 하나 되는 행복 공동체입니다.
이상으로 현천고등학교 삼 기 학생회장 박기정.
학생부회장 김윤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